정말 가장 긴 밤을 좀 보내고 이 자리에 좀 섰습니다. 사실 이제 머릿속이 좀 하얘요. 정말 뭐 합의가 되면 날아갈 듯이 기분이 막 좋고 이럴 줄 알았는데 오늘 투쟁의 어떤 한 계획을 좀 끝내고 또 다른 무언가를 좀 준비하는 그런 마음처럼 좀 그렇습니다. 뭐 저희 앞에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고맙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쌍용자동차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응원하고 지지하고 성원하고 함께 싸워주시고 그런 힘으로 사실은 저는 해고자들의 명예 회복을 대전제로 어제 합의안에 돌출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최고의 합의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나 동료들 함께했던 지난 10년 과정에 최선의 어떤 결과라고 좀 보여지고요. 어제 저녁에 긴급으로 전국에 흩어져 있던 우리 해고 노동자들을 긴급 총회로 소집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많은 우리 동료들이, 해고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지난 경과를 함께 공유하고 또 이 합의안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면서 많은 얘기를 좀 나눴는데요. 되게 고맙게도 우리 그곳에 우리 조합원 동지들 다수는 지난 10년의 싸움에서 이해 당사자인 해고자들 뿐만 아니라 이곳에 함께하고 있는 많은 분들처럼 그 연대의 힘으로 우리가 잘 버텨왔고 이 순간을 맞이한다는 것. 그래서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공장으로 돌아가더라도 잊지 않고 우리가 끊임없이 더 고통받고 투쟁하고 사회 약자들과 더 마음을 몸을 보태면서 그렇게 살아가자고 하는 얘기들을 많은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부장으로서 정말 어제 진행하면서 정말 마음이 고맙고 또 그런 동지들 앞에서 지부장임을 되게 자랑스럽게 어제 생각했던 밤이었습니다. 남은 과제들이 많죠. 저는 한 세 가지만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미 쌍용 자동차는 오늘처럼 많은 분들이 관심과 함께 해주신 힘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주변을 좀 돌아보면 제2의 제3의 쌍용 자동차의 고통을 고스란히 아무 관심 받지 못하고 긴 시간 싸우고 있는 노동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목동의 75m의 홍기탁 박진호 동지가 올라와서 오늘 긴 시간을 지금 현재 고공농성하고 있고, 뒤편으로 보면 광화문 청사에서 코일텍 동지들이 벌써 12년이 가깝게 이 정리해고 맞서 싸우기도 하고, 비정규직에 대한 저 멀리 아사히 동지들, 전국의 곳곳에서 정말 비정규직 이 정리해고 맞서 싸우고 있는 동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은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에게 이렇게 보여주는 관심, 이런 힘만큼 곳곳에서 지금 투쟁하고 있고 홀로 외로이 아무 관심밖에 밀려나와 있어 투쟁하고 있는 동지들의 좀 더 관심과 힘을 모아주셔서 그 동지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좀 힘을 좀 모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아직 풀리지 않는 쌍용차 지부 과제들이 좀 남아있습니다. 우리 분향소 안에 보면 고 김준홍지 이 죽음에 이르게 했던 국가폭력의 문제, 여기에 대해서 정부의 어떤 사과도 없습니다. 또한 2009년도 그렇게 이명박 지시로 인해서 조현오가 진두지휘하고 그 자화자찬을 했던 2009년도에 그 살인진압 과정에서 오히려 우리에게 족쇄로 벼랑 끝으로 내몰았던 손배 가압류가 그냥 고스란히 지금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부와 양승태 대법원이 재판 거래했던, 노동자들의 목숨을 담보로 해서 거래했던 이 문제, 아직 진실이 규명되거나 그 누구도 책임 처벌을 지금 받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 관련해서도 지부는 저와 동료들은 끊임없이 함께 이후도 해나갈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지난 10년을 좀 돌아보면 어떻게 돌아왔는지 모릅니다. 많은 투쟁사업장 동지들이 또 투쟁한 동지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기자분들이 10년을 돌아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왔습니까? 라고 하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매 순간, 당장, 이 시간, 1시간 후, 오늘 이렇게 계획하고 좀 더 지금보단 나은, 좀 더 조건이 좋은, 좀 더 우리 문제를 좀 알리기 위한 이런 고민으로 돌아보면 10년을 그렇게 온 것 같습니다. 이 정리해고가 돌아보면 2009년도에 저희가 막무가내는 아니었습니다. 회사가 경영이 좋아질 수도 있고 안 좋아질 수도 있죠. 안 좋아진다고 일방적으로 무리하게 정리해고는 안 된다는 것은 이 쌍용차 투쟁을 통해서 많은 경영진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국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10년 정말 힘겹게 고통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해 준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조합원 동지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드리고요. 우리가 어제 했던 얘기들 잊지 않고 또 우리가 지난 10년 동안 받아왔던 이 힘들, 연대 힘들 잊지 않고 우리가 뭐 때문에 정말 그렇게 긴 시간을 고통 속에 살아왔는지를 절대 잊지 않고 오늘 이 시간 이후에도 함께 어깨를 걸고 끝까지 함께 해주기를 좀 당부드리면서요. 오늘 긴급으로다가 예정되어 있지 않은 기자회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쌍용자동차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함께 한 걸음에 달려주신 우리 쌍용차 문제 범국민 대책위 많은 분들에게 정말 고맙다는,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